또 기분이 좋은 기억이 많았던 또 라이온스 파크를 홈으로 쓰게 돼서 그리고 또 좋은 팀에 오게 돼서 좀 기대가 많이 되고요. 빨리 시즌이 시작됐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뭐 두산이랑 분위기 자체는 많이 다르지 않고요. 일단 젊은 선수들이 좋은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또 와서 보니까 다들 열정적이고 정말 열심히 해서 제가 뭐 딱히 할 건 없고 그냥 후배들 잘할 수 있도록 좀 도와주면 될 것 같아요. 뭐 홈런을 뭐 많이 치고 타점을 많이 올리고 뭐 이런 거보다는 그냥 최대한 많은 경기에 나가서 제가 중심을 잡아주는 게 좀 저희 타선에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숫자는 전혀 생각하고 있지 않고요. 그냥 최대한 많은 경기 나가면 홈런 개수는 따라오지 않을까. 구장이 바뀌거나 뭐 잠실을 쓰거나 매년 선수는 그 전년도보다 많이 치고 싶은 욕심이 있기 때문에 그건 좀 있는 것 같아요. 타순도 뭐 딱히 편하다는 타순은 없고요. 뭐 감독님이 시켜주시는 데가 제일 편한 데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모든 선수들이랑 이제 많이 다 친해졌고요. 그 중에 이제 자욱이랑 좀 많이 친해졌고 학주랑도 많이 친해졌고 두 명이 제일 많이 친해진 것 같아요. 장난치는 걸 좋아하는데 두 선수가 장난치는 거 많이 좋아하더라고요. 그래서 재밌게 하고 있어요. 그 새로운 용병 두 명을 좀 상대해보고 싶고요. 영하랑 한번 붙어보고 싶습니다. 영하가 자신감이 굉장히 많은 친구인데 저도 상대를 안 해봐서 원래 공은 좋은 건 알고 있지만 상대팀으로 만나면 공이 어느 정도인지 좀 궁금해서 어, 영하를 기를 한번 꺾어주려고 제가 만나보고 싶습니다.
오재일 대 이영하 어떠세요? 누가 승리할 것 같으십니까?
저는 뭐 당연히 지금 굉장히 따뜻하게 겨울을 보냈던 오재일 선수가 한 수 위가 되지 않을까.
어, 그래요? 이영하 선수가 섭섭해하겠는데요?
이영하 선수가 <laughs> 연봉이 더 낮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오재일 선수는 여유가 넘치기 때문에 좀 그렇게 타석에 들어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.
아, <laughs> 어, 두산, 두산과의 게임 좀 재밌을 것 같은데요. 여러분도 좀 이 부분에 신경을 써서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오재일 선수 확실히 좀 달라진 모습이죠? 어떻게 예상하시나요?
그렇죠. 오재일 선수가 대형 에프에이 계약으로 삼성을 이적을 했고, 그다음에 라이온즈 파크에서 굉장한 좋은 그런 감정과 기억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또 많은 홈런을 또 라이온즈 파크에서 기록을 했어요.
네.
그리고 커, 그렇죠.
좋은 기억이 많았죠?
컨택도 좋고, 그리고 만약에 박해민 선수와 이제 이 번 타자 김동엽 선수가 만약에 살아나가지 못한다면 이 구자욱 선수와 피렐라 선수가 오재일 타석에서 앞서 살아나간다면 오재일 선수가 타점과 홈런을 쓸어 담을 수 있어요.
네.
그 오재일 선수가 인터뷰에서는 뭐 많은 타점과 뭐 홈런을 의식하지 않겠다. 나는 많은 경기에 나가는 것만 집중을 하겠다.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저는 오히려 반대로 많이 나가는 것보다 많은 타점과 많은 홈런을 기록을 해서 팀이 상승권으로 갈 수 있게 하는 견인 역할을 충분히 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뭐 누구나 인정하는 타자니까 뭐 그렇게 믿고 싶습니다.
네. 그럼요. 그러라고 또 삼성이 데려온 선수니까요. 또 한 가지 이 원태인 선수가 이 오재일 선수에게 많이 약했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 행복해하고 또 주변 <laughs> 축하도 많이 받았다고 하네요. 비슷한 경험 있으시죠?
그렇죠. 저도 이제 예전에 뭐 한화의 김태균 선수한테 굉장히 약한 모습을 보였는데 같은 팀이 되니까 오히려 좀 안심이 되더라고요. 그리고 오히려 내가 던질 때 좀 그 선수한테 의지를 할 수 있더라고요.
어.
그렇기 때문에 원태인 선수도 오재일 선수한테 많이 맞았지만 이제 같은 팀으로서 이제 자기가 등판을 해서 던질 때 오재일 선수가 아, 나를 위해서 하나 치겠구나 이런 믿음감이 좀 강해지기 때문에 오히려 원태인 선수가 마음을 편안하게 먹고 시즌을 들어갈 것 같습니다.
네. 야. 성적도 높아지던가요?
아, 무조건 높아지죠.
야, 그렇다면 이 삼성 팬 여러분, 어, 오재일 선수를 비롯해서 이 원태인 선수의 높은 성적까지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.